어서와. 까강아. <laughs> 우리 애칭은 뭘로 하는 게? 까강아, 잠깐만. 까강아! 나 여기 있어. 어? 나 여기 있다고. 나야, 까강이. 누구? 전 까강이 보러 온 건데. 내가 까강이야. 못 알아보겠어? 너가 본 모습도 사랑해준다며. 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전 원래 처음 봤는데. 나라니까? 너가 어떤 모습도 좋아할 거라고 했잖아. 나 까강이야. 저 왜 이러세요? 저 진짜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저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. 실망. 그런 거야? 내 본 모습도 사랑해준다고 했으면서? 네? 아니, 그게 아니라 일단 까강이부터 병원으로. 그게 나라고. 내가 진짜라고! 역시 둘이 똑같아. 생긴 게 다르다고 내가 좋아해줘? 맞아, 그리고 똑같은 사람이야. 야, 죽어!